Assault boost 아이템 모으면서 매크로도 좀 더 열심히 돌렸는데요. 원래 이억 엠에스피였는데 칠억 엠에스피 됐죠. 그만큼 열심히 돌렸다는 말입니다. 이래도 못 깨나 헬, 상대방은 다 오십 레벨. 이래도 못 깨면 좀 문제 있다 아니에요? 진짜 풀강인데. 서포터 빼면은 진짜 풀강인데. 유닛도 강력한 것만 엄선해서 왔는데 이 슈 같은 경우는 좀 애매하긴 한데요. 다른 거 진짜 다... 아 잠깐, 여기 퍼주킹 안 넣었다. 이런. 퍼주킹 넣고 온다. 여기 또 덱이 따로라 가지고 여기도 예 수정을 해줘야 돼. 참 번거로운 게임이. 네디온이 훨씬 센데? 응, 네디온이 훨씬 세. 디온 체력도 한 십오만 되던데, 십오만 넘어가던데요. 이 힐 시켜보면은 대략적인 체력이 나올 텐데, 예, 뭐 겹쳐가지고 잘 모르겠네. 나왔고 퍼즈킹. 그래도 뭐 깼는데요. 예, 깼네. 어, 좀 밀리긴 하는데 계속 밀리나? 갑자기 왜 이래? 다 뒤지. 슈는 무능한 게 맞나? 그냥 터지는데요. 다른 걸로 바꿀까? 슈 말고 넣을 만한 게 뭐가 있지? 얘 페비겔 좋은가? 아니면 시즈카 넣을까? 시즈카도 뭐 나쁘진 않겠네요. 시즈카 넣을까? 일단 이건 졌어요. 거의 다 밀어놨는데 졌어. 운이 안 좋았나? 그 시즈카 같은 경우도 제가 다 업글을 해놨거든요. 공채템까지 다 먹여놨어요. 뭐 내성템들은 안 먹이긴 했는데 내성템도 다 먹여야 되나? 시즈카 이거 예, 매크로 돌릴 때 좀 쓴다고 업글을 다 해놨습니다. 결국 오리지널 개떡칠이 돼버리는군. 어, 이번에도 똑같이 밀리는데. 시즈카가 그리 좋은 건 아닌가? 시즈카 뭔가 뭔가 좀 애매해 보이긴 했어요. 패를 못 깨겠네? 이 페비겔 좋은가? 페비겔도 회피가 있거든요. 회피 공격. 지금 뭐 쓸만한 게 페비겔밖에 안 보이긴 하네. 네이비 빼고 페비겔. 네이비가 뭔가 좀 애매한 것 같아. 아비게일이랑 체력 자체는 비슷한데 뭐 체력이 좀 더 낫네. 근데 회피 달려있죠. 유닛 하나하나는 분명 내가 더 센데 퍼주킹 차이로 밀려야 되나?
허 참. 자, 아비게일하고 베아트리스 마음만 같아서는 빼고 싶은데 뭐 실화 뺄 수가 없어. 별로 성능도 안 좋은가 봐. 아니 퍼주킹이 안 뒤져요. 저 통곡의 벽이야. 그리고 개 아파. 허, 나도 퍼주킹 어느 정도 키우고 가야 되나? 그래야만 되나? 그냥 답이 없는데. 뭐 퍼주킹을 잡을 방법이 없어요. 퍼주킹 잡으려면 나도 똑같이 맛 퍼주킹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그거밖에 방법이 없다. 지금 이거 못 깨. 퍼주킹 좀 키우고 가야 돼. 더 키우고 가야 돼. 이럴 수가. 이 페비겔도 저 근거리 공격이 꽤 세긴 센데 아비게일급은 아니에요. 그리고 페비겔 특공 중에 무적인가? 방금 무적, 무적인 걸로 봤는데. 페비겔 회피 있고 일반 공격이 사거리 무한의 관통인데 대신 사거리가 좀 짧은 그 인식 사거리가. 그리고 서포트도, 서포터도 이성 찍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그 뭐 좀 소소해 보이지만 그래도 큰 거지. 그 서포트 효과가 퍼주킹한테도 먹힐 것 같은데. 그리고 그럼 중요한 거 아니에요. 퍼주킹이 보스 판정이 아니기 때문에. ultimate 유닛 앞에서는 빅시에이도 한낱 송사리란 말인가. 가만, 나 지금 헬 깬 건가? 나 지금 하드에서 파밍하려고 하고 있었는데 지금 헬을 깬 거야? 헬 깼는데요? 나 하드 하는 줄 알고 있었는데. 뭐야, 이거 왜 깼어? 깨졌어요? 허, 운인가? 뭐 퍼주킹 내 기지에 묶어두고 기지 먼저 터트려가지고 이겼어요. 아무튼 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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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이득이네. 방금 뭐가 떴는데 뭐 그거에 대한 설명이겠죠. 에이피 줄일 수 있다는 거. 영 점 오 퍼센트 줄인다. 퍼센트 단위로 줄이는구나. 네, 오십 퍼센트 줄어든다. 인데 백 레벨이나 달성해야 돼요. 일 레벨에 오 조각씩 해서 총 오백 조각 있어야 되고. 근데 뭔가 좀 이상한데 오십 퍼센트를 줄인다고? 오십 퍼센트 줄이면 지금 육천 에이피잖아요. 그럼 삼천 에이피인데? 삼천 에이피 뭐야? 뭐 얼티 유닛 성능 보면 좀 더 비싸야 될 것 같긴 한데 리로디드 와서 뭐 좀 더 비싸진 건가? 더 줄일 방법이 없는 것 같은데요. 퍼주킹한테는 뭐 이것도 다 주죠. 지금 좀 많아요. 특공 내성 빼면은 특공 봉쇄 내성. 매크로를 많이 돌렸기 때문에 빅세이한테도 그냥 다 박아.
기절 내성이든 뭐 특공 봉쇄 내성이든 뭐. 지금 이 퍼펙트 주피터의 암 사성 아이템 얻으려면은, 그러니까 조합하려면은 이게 있어야 돼요. 이건 어디서 얻느냐? 예, 이건 이건 합성해야 돼만 합성해야지 뭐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이네요. 이것도 얼, Ultimate Perfect Finger 라는 걸 소모하네요. 이거랑 다른 거예요. 이건 풋이고 여기 핑거라는 게 또 조합에 들어가는데 핑거도 조합해야 돼. 더럽게 복잡하게 해놨네. 아무튼 아무튼 이거를 잔뜩 모아야 된다 이겁니다. Ultimate Ultimate Sword. 아, 이건 Ultimate Whip이구나. Ultimate Sword랑 Ultimate Whip은 다른 거네. 비슷하게 생겨가지고는. 이건 whip이고요. 이건 소드. 어. Ultimate Whip이랑 Ultimate Sword 다 여기서 나오나? 여기서는 whip밖에 안 나오는데? Ultimate Sword는 어디서? Ultimate Sword는 모덴군에서 안 나오나? 합성으로만 입수할 수 있다? 소드도? 아 참네. 이거 소드가 이 whip의 상위 아이템이었군요. 합성에 합성에 합성. 개꿀잼. 예, 합성 합성 합성. 나 서포터 좀 업글하고 갈라 했는데, 그 헬 깰라 했는데 서포터 업글도 안 하고 그냥 뭐 됐어요. 그런 의미로 일단 뭐 예, Ultimate 미션 일단 저 정도 하고 지금 엘리트를 좀 밀어볼게요. 엘리트 스테이지를 밀 겁니다. 그냥 그 특공장전 이십오 플러스 되니까 특공이 되게 빨리 차는 반란군 병사 같은 경우는 그냥 바로 차는데요. 그냥 특공 무한 사용 가능인데 저는 이래도 구리지만 말입니다. 하, 사스콰치랑 타르만이 엘리트 월드에 와서야 나오는군요. 원래 이 스테이지에서 그냥 나왔어야 했던 놈들인데 왜 일반 월드에선 안 나오냐 쟤들이. 쟤들 그렇게 특별한 놈들 아니잖아요. 그냥 원래 이 배경 주인들인데. 다크아이도 나오는데 뭐 예, 너무 쉽고요. 엄청 고전했던 스테이지인데 기온이 있으니까 뭐 어려울 게 하나도 없죠. 근데 생각해보니까 서포트 방패 지금 얻지 않았나? 그 어시스트 아이템, 코스 아이템, 어시스트? 이 Assault Boost 아이템 맵에서 그 방패도 나올 거거든요. 저거 이백 개 먹, 이백 개 넘게 먹는 과정에서 방패 무조건 먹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딱 세, 세 개 먹었네. 야, 근데 처참하네 이거. 세 개밖에 못 먹었어. 상대 유닛 공, 공격력 저하 크죠. 상대 유닛 공격력 십 퍼센트나 저하하는데, 이 아이템들은 뭐 재사용 속도 올려주고 뭐 생산 속도 늘려주는데 굳이 굳이 싶습니다. 아무튼 뭐 방패는 그래도 뭐 그 어나더에서 먹는 것보다는 여기서 먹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어나더는 매크로도 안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헬은 매크로가 되긴 한데 헬만 돼요. 네. 근데 헬은 또 그 assault boost 아이템만 보고 돌린다는 인상이 강해가지고 먹을 게 그거밖에 없어요. 그걸 그게 너무 높은 확률로 나와가지고 다른 걸 못 먹어요. 막 이백오십 개 가까이 먹었는데 저거밖에, 네, 방패를 세 개밖에 못 먹었어요. 그 정도 수급률이라 가지고. 그리고 파밍 장소도 많으면 좋으니까. 지금 스테이지까지 포로가 네 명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서부터 다섯 명인가? 갑자기 다섯 명 됐어요. 좀 오래 걸리더라도 다섯 명 구출할 수 있는 곳에서 파밍하는 게 효율적일까요? 아니면 빨리 깰 수 있고 네 명 구출할 수 있는 곳 도는 게 효율적일까요? 제 생각엔 네 명이 더 효율적일 것 같은데요. 엘리트 십이 월드부터 이 서포트 심벌이랑 서포트 방패가 생겼어요. 여기 일도 다섯 명인가? 여기 이에서 다섯 명이었거든요? 일도 다섯 명일 확률이 있겠군요. 백오십 개 영혼. 이 십이 월드부터 예, 하쿠타로 서포트 영혼 백오십 개, 알렌 백오십 개, 여기는 드라그노프 백이십 개, 아 백오십 개, 여기는 마즈피플 백오십 개, 여기는 스코샤 백오십 개겠군요. 뭐 결국 서포트 풀테 달라면 엘리트 월드도 다 깨야 되는 셈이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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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지? 보스 함부로 치면 안 되겠네. 보스 치니까 씨 체포, 체포된 미사일이 도대체 몇 발이 날라오는 게. 프톨레 보스가 이, 이게 유일해서 다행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 엘리트 월드에서는 프톨레 보스가 제일 까다로워. 비씨 이시를 시작됐죠. 나 맞아. 무기방패 오케이.
드라그 백오십 개. 이 브금 틀고 잡몹으로 드래곤 노스케 나오니까 드래곤 노스케가 더 보스 같네. 드래곤 노스케는 이 브금이어야 되는데 말이야. 그걸 모를 리가 없는데. 그도 그럴 게 어이구 어이구. 메탈슬러그 디펜스하고 메탈슬러그 어택 그 모바일 때는 드래곤 노스케 브금 잘만 넣 잘만 잘 넣었단 말이죠. 그 어설트 테마로. 근데 왜 갑자기 리로디드에서 스틸 비스트로 바꿨나? 알 수가 없어요. 알렌피 쫙쫙 단다. 뭐지? 뒤에 뭔가 엄청난 게. <laughs> 씨, 장, 이 뭐냐? 이씨가 접근을 못하는데? 붕. 한 발 쏘고 터지기. 어느덧 마지막 보스까지 왔습니다. 요 장관이랑 프로페서가 추가됐네요. 눈에 띄는 특징으로는 뭐 우주군은 예, 아무리 이거 난사해봤자 서포터 스킬 아무런 지장 없구요. 근데 뭐냐 이거 프로페서가 되게 많은 건가? 이건 좀 그러네. 음, 퍼주킹 한 뽑아보고 싶었는데 그냥 끝났네. 아문센 백오십 개까지. 뭐야, 더 있나? 아닌가? 아, 끝 끝. 더 없어요. 난 뭐 새로운 미션이라도 열린, 뭐 히든이라도 있는 줄 알았네. 그런 거 없고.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빨간색으로 빛나지? 다 깼잖아. 원래 이런가? 여기도 이러네요. 뭐 그냥 이게 마지막이라는 일종의 표시인 것 같습니다. 퀘스트도 좀, 예, 이제 보상 좀 받죠. 이런 무려 오만 메달이나 가지고 있네요. 가지고 있게 되네요. 뽑기 못 참죠? 이게 한 가지 또 알아둬야 할 사실이 있는데, 이 미니 유에프오 같은 경우는 이게 그대로 있는데 그 플라잉 타라, 그 프톨의 플라잉 타라랑 비슷한, 아니 똑같은 그 스킬이죠. 원래 유에프오, 인베이더 유에프오 이거 얘도 갖고 있었는데 말이죠. 근데 얘 없어졌어요. 그 스킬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없어. 있으면 뽑을라 했는데 스킬이 있으면 없네요. 이 어느 세월에 다, 다, 다 쓰냐? 다 썼는데도 다 못 뽑았어. 서포트 이성에 풀테 달았는데 이러면 쉽게 못 깨겠죠. 이래도 당연히 핵심은 퍼주킹을 기지에 가두는 게 핵심 같은데, 근데 뭐 퍼주킹을 기지에 가둔다는 게 뭐 말만 쉽지 뭐 퍼주킹 자체의 강함과 어택 피버까지 있어가지고 못 버티는데 현실을 못 버텨. 하지만 나도 퍼주킹을 뽑는다면? 어, 그러기 전에 기지가 터지겠군. 뽑고 터진다. 그 어택 피버 웨이 사실상 처음 뽑아봤는데 저 어마무시한 화력을 버틸 탱커가 없어요. 되도 않는 거 진짜 어쩌다 운 좋게 이겨가지고, 예, 그냥 진짜 운 좋게 이긴 것 같은데 그냥 하드 돌면서 퍼주킹 좀 더 할인시켜가지고 헬을 도전하는 게 현명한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드 좀 많이 클리어하고, 예, 그래서 아주 spec up 해가지고 해도 좀 클리어하고 하고 또 뭐 스탠다드 엘리트 매크로 좀 더 돌렸어요. 그래서 메달 십구만 메달 있고요. 엠에스피는 십억을 넘었어요. 그 모바일 시절에는 이 십억까지가 최대 표기 자릿수였던 것 같은데 십억까지가 아마 여전할 것 같긴 한데요. 근데 엠에스피 쓰는 약이 전체적으로 다 줄어가지고 이렇게 많이 퍼줄 이유가 딱히 없어 보이는데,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얼티 헬도 쉽게 깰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그 전에 덱을 약간 좀 손봐줄까 하는데 저는 그래도 알렌 스펙 정도면은 꽤 실전성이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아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알렌하고 체력어시로 알렌하고 아비게일을 넣었던 건데 둘 다 별로 실전성이 없어요. 그 오히려 둘보다 그라치아가 더 실전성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라치아 하나 넣고 아비게일 넣거나 알렌 넣거나 그렇게 둘 중 하나인 것 같은데, 예, 그런 구도인 것 같더라고요. 원래 대전 같은 경우는 이 빅씨에이도 빼고 초반 유닛을 하나 넣는다 하더라고요. 대전에서는. 빅씨에이도 그렇게 좋은 유닛이 아닌가 봐요. 저는 되게 좋다고 느꼈는데 피브이피에서는 별로일지도요. 피브이에서는 좋았던 것 같은데 빅씨에이도 상당히 사기급이라고 생각했었는데 빅씨에이보다 더한 애들이 많나 봅니다. 뭐, 예, 빅씨에이는 그 열, 십, 열 자리에 들어갈 만큼 사기가 아닌가 봐요. 회피 가지고 있는 모덴군 유닛은 이게 끝이네요. 근데 회피 만겜이라 가지고 그라치아가 알렌하고 아비게일보다는 좋은 건가. 원래 특수공격 한 줄기 삼성 찍어서 발사수 증가하면은 두 줄기 됩니다. 이번에 매크로 돌릴 때 장비템을 주로 파밍했거든요. 장비템을 주목적으로. 그래가지고 지금 풀템 같은 경우는 개수가 적은 게 없어요. 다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섯 번째 칸의 아이템들도 다 장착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흔히 좀 부르기 쉽게 사람들은 이걸 오성템이라고 하는 것 같던데, 근데 그건 뭔가 좀 이상하단 말이죠.
그렇게 부르기에는 또 오성이란 개념이 없는데 이게 체력 이천이나 증가시켜주니까 중요하죠. 그라치아 이속 올리는 건 과연, 조, 과연 좋을지 잘 모르겠네요. 일단 저건 보류. 도나르 모델. 아, 이걸 파밍을 그렇게 많이 안 했구나. 그래, 이거 이거 이게 유일하게 제일 파밍이 제일 안 된 건데, 이 바지라고 돼 있, 바지라고 번역해놨는데 이 생김새 보면 알겠지만 이건 빤스입니다. 네, 바지가 아니고. 근데 이거 도널드 모덴한테 전혀 좋을 게 없는 능력치거든요. 이속 올려주고 저항 올려주고 쓸모가 없어요. 이거 트롤입니다. 이거 절대 끼면 안 돼요. 황금박쥐 이것도 끼면 안 될 것 같은데, 황금박쥐가 저게 이 특공 쓰고 나서 가만히 있는 시간을 아예 없애버릴 거란 말이죠. 도널드 모덴은 전방에 나설 유닛이 아니에요. 후방에 있어야 될 유닛이지. 그러니까 가만히 있는 게 맞아요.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황금박쥐 이것도 트롤이에요. 끼면 안 돼. 이렇게 잘 파악을 해줘야 돼요. 이건 앰플, 앰플, 앰플. 앰플도 뭐 발칸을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이거. 끼워주고.